안녕하세요. 78세 된 정미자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정말 아찔했던 경험이었는데 혹시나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실까 봐 용기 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올해 초 1월이었어요. 그때 저는 정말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아침에 일어나서 시장 보고 점심해 드리고 오후엔 텔레비전 보면서 뜨개질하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목이 좀 칼칼하고 콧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아이고, 그게 뭐 대수라고. 우리 나이에 감기 한 번 안 걸려보겠어요. 그래서 동네 약국에 가서 감기약 한 봉지 사왔죠. 약사님께서 할머니 요즘 독감이 많이 돌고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감기려니 했어요. 사실 저는 평생을 건강하게 살아왔어요. 22살에 결혼해서 남편하고 아들 둘 키우면서 동네에서 양장점을 36년 동안 했거든요. 그때는 정말 바빴어요. 하루에 12시간씩 일하면서도 끄떡없었으니까요. 밤새서 바느질해도 다음날 또 멀쩡했고 감기 걸려도 약 한 봉지면 금방 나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럴 줄 알았어요. 약국에서 사온 약을 하루 3번씩 꼬박꼬박 먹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낫지가 않더라고요. 하루 이틀 지나도 여전히 목이 아프고 오히려 기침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았어요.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여보, 병원 한번 가보는 게 어때? 하지만 저는 고집을 부렸어요. 아이고, 그게 뭐 대수라고. 약국 약만 먹으면 돼. 사실 속으로는 병원비가 아까웠어요. 우리 부부가 받는 국민연금이 117만 원, 기초연금 52만 원에서 한 달에 169만 원인데 생활비가 180만 원 정도 나가거든요. 매달 11만 원씩 적자예요. 그나마 양장점 할 때 모아둔 돈 500만 원으로 버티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감기 때문에 병원비 몇만 원 쓰는 게 아깝다고 생각했죠. 어차피 약국 약이나 병원 약이나 비슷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5일을 버텼어요. 그런데 5일째 되던 날 밤이었어요. 갑자기 숨이 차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기침 때문인 줄 알았는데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숨을 쉬려고 하는데 마치 누군가 가슴을 꽉 누르는 것 같았어요. 남편이 깜짝 놀라서 119에 신고했어요. 저는 그때도 괜찮다, 괜찮다고 했는데 응급실에 도착해서 검사를 받아보니 의사 선생님 표정이 심각해지더라고요. 할머니 폐렴이에요. 그것도 꽤 진행된 상태고요. 지금 당장 입원하셔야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폐렴? 나는 그냥 감기인 줄 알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는데 독감이 폐렴으로 발전한 거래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면역력이 떨어져서 이런 일이 자주 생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밤 중환자실로 들어갔어요. 산소 마스크를 쓰고 온몸에 선이 연결되고 정말 무서웠어요. 이렇게 죽는 건가 싶었어요. 남편은 밖에서 울고 있고 아들들이 급히 달려왔고 중환자실에서 한 달을 누워 있었어요. 처음 일주일은 정말 위험했대요. 의식도 오락가락했고 열도 40도까지 올라갔고 의사 선생님들이 밤낮으로 돌봐주셨어요. 간호사 선생님들도 정말 천사 같았어요. 그 한 달 동안 의료비가 얼마나 나왔는지 아세요? 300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처음에 약국 약값 몇천 원 아끼려다가 결국 300만 원을 쓴 거죠. 저축해둔 500만 원 중에 대부분을 써버린 거예요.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여보, 처음부터 병원에 갔으면 감기약 몇만 원으로 끝날 일이었는데. 정말 그 말이 맞았어요. 의사 선생님도 그러시더라고요. 할머니, 독감은 감기와 달라요. 특히 어르신들은 폐렴으로 진행되기 쉬우니까 초기에 병원 오셔야 해요. 중환자실에 누워 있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내가 왜 이렇게 건강을 소홀히 했을까? 돈이 아까워서 병원을 안 갔는데 결국 더 큰 돈을 쓰게 되었고 더 큰 고생을 하게 되었고 가족들까지 걱정시켰어요. 의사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독감과 감기는 완전히 다른 거래요. 감기는 콧물, 재채기 정도지만 독감은 갑자기 고열이 나고 온몸이 아프고 기침이 심해진대요. 특히 우리 같은 나이엔 면역력이 약해져서 폐렴으로 진행되기 쉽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 앞으로는 이런 증상이 있으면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 오세요. 고열, 심한 기침, 온몸 아픔, 호흡곤란. 이런 증상들은 절대 참으시면 안 돼요. 특히 호흡곤란은 정말 위험한 신호래요. 제가 그날 밤에 느꼈던 그 답답함, 숨이 안 쉬어지는 느낌 말이에요. 그건 폐에 염증이 생겨서 산소가 제대로 공급이 안 되는 거래요. 한 달 후에 드디어 퇴원했어요. 그런데 몸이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살도 5kg이나 빠지고 기력도 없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제부터가 더 중요해요. 재활 운동하시고 영양관리 잘 하시고 정기 검진 받으세요. 그래서 지금은 생활 패턴을 완전히 바꿨어요. 매일 아침 30분씩 산책하고 일주일에 3번은 동네 헬스장에서 가벼운 운동해요. 음식도 신경 써서 먹고 영양제도 챙겨 먹어요. 한 달에 한 번은 꼭 병원에 가서 검진 받아요. 이제는 의료비가 아깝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건강을 잃으면 돈이 있어도 소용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그리고 독감 예방접종도 꼭 맞아요. 예전에는 나는 건강하니까 안 맞아도 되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절대 빠뜨리지 않아요. 65세 이상은 무료로 해주니까 꼭 맞으시길 바라요. 가족들과의 관계도 달라졌어요. 그때 중환자실에 누워있을 때 아들들이 번갈아 가면서 간병해줬어요. 며느리들도 병원에서 밤을 새워가면서 돌봐줬고요.
그걸 보면서 우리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이제 작은 증상이라도 절대 참지 않아요. 며칠 전에도 목이 조금 아픈 것 같아서 바로 병원에 갔어요. 다행히 감기 초기여서 약 3일 먹고 금방 나았어요. 초진료비랑 약값 해서 2만 원 정도 나왔는데 이제는 전혀 아깝지 않아요. 젊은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우리 나이가 되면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요. 젊을 때는 끄떡없던 감기도 큰 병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당뇨나 고혈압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면 더 위험해요. 우리 남편도 당뇨 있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신 위험 신호들을 말씀드릴게요. 고열이 38도 이상 나면서 3일 이상 지속되거나 기침이 심해서 잠을 못 잘 정도거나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온몸에 힘이 없고 식욕이 완전히 떨어지면 바로 병원에 가야 해요. 특히 호흡곤란은 정말 위험해요. 제가 경험해봐서 아는데 숨이 안 쉬어지는 건 정말 무서워요. 그런 증상이 있으면 119 부르셔도 돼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약국 약도 좋지만 한계가 있어요. 약사님들도 증상 들어보시고 이건 병원에 가보세요라고 권하시면 꼭 가세요. 특히 해열제 먹어도 열이 안 내리거나 기침약 먹어도 기침이 멈추지 않으면 바로 병원이에요. 정기 검진도 정말 중요해요. 저는 이제 6개월에 한 번씩 종합 검진 받아요. 흉부 엑스레이, 혈액검사, 심전도 다 해요. 비용이 좀 들어도 미리 발견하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독감 예방접종은 필수예요. 매년 10월쯤 되면 보건소나 동네 병원에서 해줘요. 65세 이상은 무료니까 꼭 맞으세요. 폐렴구균 백신도 있어요. 이것도 65세 이상은 평생 한 번만 맞으면 돼요. 운동도 중요해요. 저는 이제 매일 산책해요. 처음에는 10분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30분도 거뜬해요. 계단 오르기도 좋고 맨손 체조도 해요. 근력이 떨어지면 면역력도 같이 떨어진대요. 영양 관리도 신경 써요. 단백질 많이 먹으려고 해요. 생선, 두부, 계란 이런 거요. 비타민 D도 부족하기 쉬우니까 영양제 먹어요. 의사 선생님이 추천해 주신 거예요. 잠도 충분히 자려고 해요. 예전에는 밤늦게까지 텔레비전 보고 그랬는데 이제는 10시 반이면 자요. 잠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진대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저는 뜨개질하면서 마음을 편하게 해요. 교회도 나가고 친구들하고 수다도 떨고 웃는 것도 면역력에 좋다고 해서 개그 프로그램도 자주 봐요. 혹시 지금 감기 기운이 있으신 분들 절대 참지 마세요. 특히 열이 나거나 기침이 심하면 바로 병원 가세요. 약국 약으로 2에서 3일 버텨봐도 나아지지 않으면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가족들도 관심 가져주세요. 부모님이 괜찮다, 괜찮다 하셔도 증상이 심해 보이면 병원에 모시고 가세요. 저희 아들들도 이제는 제가 조금만 기침해도 병원 가셨어요? 라고 물어봐요. 의료비가 부담스러우시면 동네 보건소 이용하세요.
진료비도 싸고 어르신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많아요. 독감 예방접종도 무료로 해주고요. 건강보험 적용되는 것들도 많이 알아보세요. 저는 몰랐는데 65세 이상은 건강검진도 2년에 한 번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대장 내시경, 위내시경도 일정 나이가 되면 무료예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은 건강이 정말 소중하다는 거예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건강은 한 번 잃으면 회복하기 어려워요. 제가 중환자실에서 한 달 동안 누워 있으면서 정말 절실히 느꼈어요. 지금 이 글을 보시는 모든 분들, 작은 증상이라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특히 독감 증상은 감기와 달라요. 갑자기 열이 나고 온몸이 아프고 기침이 심하면 바로 병원이에요. 그리고 예방이 최선이에요. 손 자주 씻고 마스크 쓰고 사람 많은 곳 피하고 예방접종 꼭 맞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요. 저처럼 큰일 당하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하세요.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에요. 감사합니다.